그 케이 씨한테 여쭤볼게요. 원래 이제 러블리즈 아이돌 그룹 이제 보컬로 시작해서 뮤지컬로 온 지 꽤 됐잖아요.
네.
어, 여러 작품 하면서 점점 더 뮤지컬에서의 활약상도 커지고 이제 안정감도 찾고 이제 정착을 해나가는 것 같은데 본인이 뮤지컬 배우로서 걸어온 과정에 대해서 어땠는지 그리고 또 앞으로 뭐 어떤 목표라든가 어, 희망사항이 있다면 어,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네. 음, 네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케이입니다. 어, 제가 사실 이제 가수를 준비하기 전부터 원래 뮤지컬에 관심이 정말 많았어요. 그리고 제 오디션도 <laughs> 사실 뮤지컬 넘버로 뮤- 오디션을 본 기억도 있고 그 정도로 제가 넘버들에 너무 관심이 많았었는데 이제 러블리즈 활동을 하면서 이제 단체 활동이 좀 더 요점이 되다 보니까 뮤지컬에 대한 사랑을 조금 아끼고 아끼고 있다가 이제 드디어 제가 이 사랑을 마음껏 표출할 수 있는 시기가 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지금 무대하면서도 너무너무 행복하고 지금 저도 이 한 단계 한 단계 제가 성장하고 있다라는 걸 저도 하면서 느끼게 되면서 더 뮤지컬에 대한 사랑도 커지고 너무 많이 도와주고 계세요. 그래서 더 잘해야겠다라는 욕심도 생기고 제가 이제 뮤지컬 무대를 하면서 저희 가수 팬분들께서도 뮤지컬에 또 입덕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뮤지컬에 대한 사랑을 더 많이 널리 널리 알릴 수 있는 뮤지컬 배우 케이 그리고 가수 케이가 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